목요일입니다. 우리는 매주마다 믿음 이야기를 나눕니다. 요즘은 누구나 성경책을 갖고 있습니다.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도 어떤, 어떤 사람들은 성경책을 어, 갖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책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어, 없었죠. 성경책도 역시 소장하기가 참 어렵기 때문에 읽어주고 듣는, 그러니까 읽고 듣는 일들을 계속했다는 겁니다. 성경을 어, 읽고 듣기 위해서 어, 필요한 게 뭐냐? 잘 읽어야지만 되는 것이고 또 잘 듣도록 만들어져야지만 됐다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말로 기록하셨고 또 어, 인간이 듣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말로 이것을 기록을 하시면서 사람들이 들을 때 이해하기 쉽고 외우기 쉽고 또 접근하기 편하게끔 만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 지금도 성경을 큰 소리로 어, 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리내어서 읽음으로 말미암아서 성경 가운데 있는 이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인간의 말로 기록을 하시면서 잘 듣게 하신 그런 그 장치들을 찾아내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려고 어, 한다는 겁니다. 우리들이 지난주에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는 아브라함의 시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도 어, 하나님의 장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얘기하고 싶으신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그냥 여호와의 이레 이것만을 얘기를 하시는 것이 목표인가? 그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부터 사 절을 쭉 읽으면서 누군가가 앞에서 이제 읽겠죠. 쭉 읽을 때 아침 일찍이 일어났습니다. 나무를 팼습니다.
나귀에게 안장을 얹었습니다. 자, 이제 이삭아 길을 떠나자, 종들아 따라와라 하면서 천천히 길을 가고 있, 있습니다 하는 요 그 일련의 과정을 쭉 얘기를 하, 들을 때 듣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뭐냐면은 아브라함이 고민하고 있구나. 무엇인가 지금 어, 마음하고 좀 틀린 게 있구나. 어, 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 바꿔 말하면은 시험을 통과하고 난 후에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느냐? 급하게 떠난 거예요. 브엘세바로 가서 거주하였더라. 이렇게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은 창세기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이 시험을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라 할지라도 우리같이 시험을 받으면서 고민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인간의 모습은 뭐냐? 시험 당할 때 감사함으로, 아, 나는 하나님의 시험을 받으니까 너무나 기뻐요, 감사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욥도 하나님의 시험을 받으면서 비록 입으로는 또 그 마음으로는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았지만 탄식을 하지 않습니까? 왜 내가 그때 안 죽었을까? 그때 차라리 내가 죽고 이 땅에 태어나지 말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건 뭐냐면은 인간의 모습이에요. 인간의 모습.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 성경을 읽고 듣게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인간이라고 하는 거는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또 시험을 당할 때 고민할 수밖에 없다. 힘들어할 수밖에 없다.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순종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순종한다면은 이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어, 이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나중에 히브리서에서는 십일 장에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이 아브라함의 그 순종의 바탕이 뭐냐? 믿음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어, 이런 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엿보게 해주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끔 해주는 이런 장치들을 찾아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봐야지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성경을 읽고 듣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비슷한 말을 반복을 하거나 아니면은 들으면서 이미지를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어, 그 우리가 얘기하는 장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것을 쓰신 거기 때문에 어, 이 인간적인 그런 수사법으로 이것을 이렇게 분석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좀 어, 무리한 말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장치들을 찾아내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가를 이렇게 그 이해하는 어, 노력이 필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이 장치의 특징이 뭐냐면은 아까 얘기한 겁니다. 듣게끔 하는 거예요. 듣게끔 하는 거. 뭘 듣습니까? 소리를 듣는 거예요. 소리를. 근데 소리라고 하는 거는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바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바다 하면은 어, 경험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잔잔한 진짜 바다를 그리는 사람도 있고 폭풍우가 일어치는 바다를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겠죠. 어쨌든지 간에 바다라고 하는 요 소리는 이미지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리와 이미지들이 유기적으로 연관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나가 어, 이 예루살렘에서 어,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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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이 이미지들이 나오는 겁니다. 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욥바로 내려가죠. 어? 이게 비슷한 말 쓰는 거예요. 배를 탔는데 그 성경에서는 배로 내려갔다고 얘기를 합니다. 배로 내려가고 내려간 배에서 또 제일 밑창으로 내려가고 또 선원들과의 그 제비뽑기를 통해서 바다로 내려가고 이렇게 쭉 내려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 거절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이게 끝없이 내려가는 모습으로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 소리와 이미지들이 유기적으로 이제 연관이 되어 가지고서 의미를 분명히 만들어 어, 낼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모스를 예를 들면은 원문을 좀 봐야지만 되기 때문에 히브리 말하고 함께 비교를 하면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무엇을 보느냐고 물어보십니다. 그때 아모스가 어, 여름과일 한 광주리를 봅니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우리나라 말로 여름과일 한 광주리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 끝이라고 하는 말이 여기 이렇게 빨갛게 있잖아요. 어, 써져 있는 말이고, 요 과일이라고 하는 말이 여기 빨갛게 나온 얘기입니다. 어, 히브리어 원문에는 요 여름이라고 하는 말이 사실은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아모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무엇이 보이느냐 했을 때 과일 한 광주리가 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근데 이때의 이스라엘의 상황이 뭐냐면은 망하기 직전이에요. 망하기 직전. 근데 이제 이스라엘이 망하는데 아모스가 활동할 때에 이때는 굉장히 부강한 때란 말입니다. 부강하고 부유한 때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했느냐면은 이스라엘은 망하지 않아. 이스라엘은 괜찮은 나라야 뭐 이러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무엇이 보이느냐 하면서 과일 한 광주리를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과일 한 광주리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응? 그 부유하고 이 그 풍성해 보이는 그 나라지만은 끝을 과일 바구니를 통해서 보이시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때 근데 어, 뭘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은 요 과일이라고 하는 요 말이 카이츠라고 하는 말이에요. 카이츠. 히브리 말로 카이츠라고 합니다. 발음이. 끝이라고 하는 요 말이 캐치예요. 캐치. 그러니까 무엇이 보이느냐? 카이츠 한 바구니요. 어, 그래, 캐치가 왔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카이츠와 그 캐치가 발음이 유사해요. 바꿔 말하면 무슨 얘기입니까? 이 소리와 이미지들이 유기적으로 연관이 되어서 의미를 분명히 더욱더 분명하게 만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어, 카이츠와 캐츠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끝이 지금 가까이 왔다. 이스라엘의 종말이 왔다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주 분명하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들이 성경을 읽을 때, 어, 그, 어, 이렇게 발음이라든가 뭐, 그, 우리들이 말장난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영어로 여러분들 워드 플레이라고 그러는데, 요 말장난 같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이제 뭐 그 보통 얘기할 때 아재 개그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말장난의 한 특징이에요. 아니면 라임을 맞춘다든가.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읽고 듣고 이해하게끔 만드셨다고 하는 겁니다. 문제는 뭡니까? 우리는 원어 성경을 잘 모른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히브리 말도 모른다. 헬라 말도 모른다. 뭐 어차피 영어라든가 영어 성경이라든가 아니면 한글 성경이라든가 이건 다 여러분들 뭐냐면은 여기 있는 것들을 번역을 한 거기 때문에 다 이제 뭐 비슷비슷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중국말 성경도 마찬가지고 다. 어? 그래서 모르기 때문에 어떠냐면은 히브리 말 가운데 나오는 워드 플레이, 이 말재간이라든가 아니면은 히브리 말이나 헬라 말로 표현되어질 수 있는 그 내용의 이해가 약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독서백편 의자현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이 독서백편 의자현이라고 하는 말은 백 번을 읽으면 저절로 읽는 내용을 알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쉽죠, 굉장히. 그러니까 읽자는 겁니다. 우리말 성경이라고 할지라도 백 번 정도를 읽으면은 뭐 백 번, 백 번까지는 안 간다 할지라도 하여튼 읽으면은 읽을수록 무엇이 생기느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끔 돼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 이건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독서 백편 의자연이라고 하는 말을 갖고서 성경을 읽자고 권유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들이 계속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지만은 처음에, 처음 읽었을 때는 잘 모르고, 두 번째 읽으니까 조금 뭐, 뭐 알듯 말듯 하여라. 세 번 읽으니까 어, 뭐 조금 뭐, 어, 감이 좀 오는 것 같은데 잘 분명하진 않아요. 네 번째 읽으면 아, 그럴까? 다섯 번 읽으면은 맞아. 여섯 번 읽으면은 아, 그 뜻이구나. 이렇게 갖고서 점차적으로 뭡니까? 우리들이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또한 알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성경을 읽으면서 반복해서 반복해서 읽기를 하면서 더하기 뭡니까? 묵상도 하는 거예요. 묵상. 어? 이 다윗이 한 얘기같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이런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묵상한다는 말, 여기서 얘기하는 이 묵상한다고 하는 말은 꼭 무슨 의미냐면은 사자가 먹이를 앞두고 먹이 앞에서 이렇게 으르렁대는 모습, 이렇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보통 사자가 아니고 배고픈 사자가 와, 이제 맛있구나, 이제 맛있는 걸 먹겠구나 하면서 아주 기분이 너무 좋은 상태, 그 상태를 얘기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어? 그게 묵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복해서 성경을 읽기와 묵상, 그리고 뭡니까? 함께 연구도 하고 나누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해 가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이해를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베레아 사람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 이것이 그러한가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말씀 안에 있는 그 기쁨을 함께 찾고 누리고 함께 나누고, 결과가 뭡니까? 베레아 사람들의 믿음이 퍼지는 거예요. 퍼져나가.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영향력. 그래서 이 말씀을 이해함으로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에 빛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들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성경 가운데 만들어 놓으신 여러 가지 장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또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